여러분들은 게임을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컷표지? 스토리? 아니면 마음이 넓은 캐릭터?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마 맨 마지막에 보는 보스전은 빼놓을 수 없을 것이다. 게임의 피날레를 장식할 수 있는 보스전은 그만큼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 오늘은 그 보스들 중에서 유저들을 최대한 빡치게 만들었던 역대 젤다 보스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다. 당연히 모든 젤다 시리즈에 스포가 들어가 있으니 아웃스포시치 댓글 달면 더 심한 스포일러를 해줄 테니 각오하시길 바란다. 그럼 시작하겠다. 첫 번째로는 기라힘을 꼽을 수 있다. 기라힘은 스카이소드 편에 등장하는 중간 보스 역할을 하는 놈인데, 얘랑 싸워본 사람들은 바로 수긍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스카이소드는 일반적인 젤다 시리즈와 다르게 X, Y 버튼이 아닌 조이스틱을 휘둘러 공격을 해야 하는데 조작감이 상당히 구린 편이다. 이건 뭐, 타이어 신발보다 싸다. 앞에 흔들 풍선도 아니고 조작하다 보면 뼈 없는 연체동물 마냥 링크가 허우적대는데, 이 구린 조작감 때문에 기라힘 앞에 가면 많은 사람들이 스위치 끄고 당근나라의 게임 팔아요 올리게 된다. 그 이유는 앞에 몬스터들은 쳐맞으면서 마틸치거나 그냥 대충 휘둘러도 죽었는데 이 새끼는 공격을 하면 개티껍게 칼을 잡아버리기 때문이다. 약점이라고 알려줘봤자 페이크를 치라고 알려주는데 솔직히 무슨 소리인지 이해를 못해서 뉴비가 고인물에게 농락당하는 것 마냥
에베베베베베베 병신.
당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더럽다. 그러다가 좀 쳐맞으면 칼을 꺼내게 되는데 공격 속도도 매우 빠르고 아까 말했듯이 조작감이 구려 방패 사용을 못해 쳐맞게 된다. 심지어 생긴 것도 매우 비호감이고 말투도 똑같기 때문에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기라힘의 엄마를 샤라웃하고 있다. 두 번째로는 다크 링크를 꼽을 수 있다. 다크 링크는 시간의 오카리나에서 물의 신전에 등장하는 보스로 어둠에 휩싸인 게 밤에 몰래 공터에서 저지먼트 체인 외칠 것 같이 생긴 모습이다. 솔직히 여기까지만 봐서는 얘가 뭐가 어렵다는지 이해 못하고 있을 것 같은데, 다크 링크가 어려운 이유는 이 새끼의 패턴에 있다.
여러분들은 거울 보고 가위바위보를 해본 적 있는가? 필자는 전에 거울 보고 가위바위보를 이기면 10,000원을 준다는 친구 때문에 하루종일 거울 앞에서 헛짓거리를 해본 기억이 있는데 당연한 이야기지만 거울과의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는 것은 불가능하다. 만약 이걸 보고 있는 사람들이 화장실에 달려가 거울과의 가위바위보를 이겼다면 그건 거울이 아니니 조심하길 바란다. 꺄악. 하여튼 이 다크 링크도 거울 보고 가위바위보 하는 것 마냥 링크의 모든 행동을 따라하는데 아무리 칼을 휘둘러도 쳐맞지를 않아 방법을 모르면 클리어가 거의 불가능하다. 이외로 생각보다 공략이 간단한 보스인데 그냥 단순히 칼이 아니라 다른 무기로 바꾸면 그것까지는 따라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길 가다 도플갱어를 만나면 도망치지 말고 맞서 싸워오기를 바란다. 다음으로는 이런 주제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번개 가논이 있다. 번개 가논은 야숨에서 등장하는 신수나브리스에 기생하는 중간 보스이며 홍대병 걸리지 않은 이상 대부분의 사람들은 조라족이나 리토족 마을에 들러서 영걸 버프를 얻고 온 상태이기 때문에 번개 가논도 앞에 두 마을처럼 지읒밥이라고 생각하고 개저씨들 정면으로 들어와 시전하다가 급이 다른 강함에 지읒 같다란 생각이 들 수밖에 없을 것이다. 솔직히 이 새끼 내가 보기엔 제작진들이 유저 엿먹으라고 준비해둔 것 같은데 일단 이 새끼랑 싸우기 시작하면 갓 입대한 아세이들에게 라이라이라차차 소리 빽빽 지르는 조교년들 마냥 가만히 있지를 않는다. 처음 도전하는 사람들은 움직임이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엄청난 공포에 사로잡히게 되는데 음식을 먹어 체력 꾸역꾸역 채워 이 phase로 들어가도 또 문제가 생긴다. 이 phase에서는 이 새끼의 공격이 전기 속성으로 바뀌게 되는데 전기 속성은 막기도 힘들고 쳐맞으면 두 배의 데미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하루종일 찌리찌리 짜라짜라 하다가 황천길 건너는 경우가 많다. 다행히 한 가지 편법이 존재하는데 바로 가디언 나이프를 이용하는 것이다. 가디언 나이프를 사용하면 보스들에게 두 배의 데미지를 넣을 수 있으니 괜찮은 거 하나 구해서 공격력 up 물약 빨고 잡아보자.
네 번째로는 퀸 기브도가 있다. 퀸 기브도는 왕눈에서 나오는 번개의 신전 최종 보스로 일단 필자가 제일 싫어하는 팅커벨 닮아서 기분이 더럽다. 번개의 신전이 유독 어려운 이유가 힌트도 거의 없고 거울을 이용해 빛을 반사하는 퍼즐을 풀어야 해서 일단 여기서부터 굉장히 짜증나 있는 사람들이 많을 것이다. 솔직히 말해서 필자는 여기서 2시간 정도 헤매다가 결국 유튜브 보고 클리어했다. 하여튼 이 제어 장치들을 전부 해제하면 이 벌레가 기어나오는데 얘가 어렵지는 않은데 좀 짜증나는 짓거리를 한다. 전기가 카운터인 벌레 새끼답게 전기파리채로 지져야 조질 수 있는데 문제는 이 전기파리채를 쥐고 있는 게 링크가 아니란 것이다. 류주를 이용해서 료이키 텐카이 시전해야 조질 수 있는데 류주가 만약 처맞게 되면 이 영역이 없어지게 된다. 그리고 진짜 빡치는 부분은 화살을 통해 좌표 찍어줘야 하는데 이 화살이 모래바람에 막히고 왕눈의 역대급 같은 시스템인 영걸 능력은 야숨과 다르게 영걸한테 말을 걸어서 써야 하는데 앞에서 말한 대로 류주 새끼 계속 모래바람 쳐맞고 침대 축구하고 있다. 추가로 이 벌레 새끼랑 싸울 때 미세먼지 가득 쌓인 서울 하늘처럼 뿌연 사막에서 싸워야 하기 때문에 시야가 가려져 유저들 열받으라고 제작진들이 일부러 만든 보스몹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든다. 많이 어렵지는 않고 그냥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뿐이니 참고해라. 참고 하라고. 마지막으로는 보스 이야기를 할 때 빼놓으면 섭섭한 가논돌프이다. 정말 여러 시리즈에서 최종 보스를 맡았던 시대의 상남자이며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재앙 링크 조지려는 젤붕이들이 본받아야 하는 사람이라 할 수 있겠다. 심지어 왕눈에 나왔던 가논 행님은 링크 조지려고 회피 저스트까지 사용하시는데 쪼잔한 링크 새끼 라인을 활팽땅 쳐서 대가리에 꽂아주면 바로 필자 다리 사이에 있는 거대한 흑룡이 되어서 참교육 시전해주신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응원할 수밖에 없는 상남자 가논 행님이 무적 상태 치트 쓰고 지 혼자만 때리기를 시전한다면 믿을 수 있겠는가? 유일하게 가논 행님을 쳐죽이고 싶었던 시리즈가 바로 야숨이었는데 아니 아무리 외형이 그지 같아도 이건 억까가 아니냐? 라고 반문하는 사람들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 페이지 들어가면 진짜 세상이 불공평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가논 새끼 콩쿨 100% 찍었는지 케일 궁난사하면서 피하기도 힘든 레이저 공격 쳐셔댄다.
이게 뉴비들이 보면 진짜 답대가리 없는 상황인데 참 특이하게도 유일하게 무적 모드를 풀 때가 공격할 때밖에 없다. 이 말인 즉슨 회피 저스트를 성공해야 한다는 이야기인데 파워후 가논행님 공격이 너무 커서 타이밍 맞추기가 좀 어렵다. 저는 회피 저스트 키도 모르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자비로운 가논행님은 레이저를 패링하면 무적 모드를 풀어주신다. 그럼 둘 다 못하면요? 그냥 개같이 처맞는 거다. 그럼 여러분들은 학창시절 PTSD 올 것 같아 까지까미 유튜브 키고 공략법을 찾기 시작할 텐데 이 새끼 귀찮은지 야숨 가논은 공략도 안 올려놨다. 그래서 필자가 몰래 알려주자면 무적 모드는 다르케르의 수호로도 풀 수 있다. 하지만 다르케르의 수호도 3번 사용하면 일정 시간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레이저 패링하는 법을 알아두자. 아니면 다르케로 수호 다시 충전될 때까지 쳐맞으니깐 조심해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다. 아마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버겁다고 생각하는 보스는 영상과 다를 수 있다. 여러분들이 짜증났던 보스는 누구였는가? 굉장히 궁금하니 댓글로 알려주기를 바란다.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길 바란다.